새로운 시대에 발맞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PGA 투어와 DP월드 투어가 처음으로 공동 주관하는 롤렉스 시리즈 제네시스 스코티시 오픈 파이널 라운드 원영준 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현재까지 하이라이트 함께 하시죠. 김주형 선수가 5번 홀 버디 이후에 8번 홀에서도 버디를 만들어냈습니다. 잰더 쇼플리가 1번 홀, 2번 홀 연속 버디로 분위기를 끌어올리는가 싶었지만 6번 홀에서 연속된 벙커의 위기가 있었고요. 6번 홀에서의 연속 벙커 위기를 일단 보기로 잘 막아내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잘한 거죠.
하지만 7번 홀에서도 위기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back-to-back 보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어려운 9번 홀 티샷에 있어서 아쉬움이 있었고 다소 부담스러운 파퍼트가 남아 있었습니다. 파세이브에 실패하면서 네 홀을 지나는 동안 세 타를 잃었었던 잰더 쇼플리였고요. 반면에 커트 기타야마의 분위기는 쇼플리와는 상반됐습니다. 11번 홀에서 버디를 만들면서 오늘 파이널 라운드 자신의 5번째 버디를 적어냈고요. 이후에 14번 홀 파3 홀이었는데 또 하나의 버디를 적립해냈습니다. 티샷의 결과가 정말 좋았죠.
네,
그리고 16번 홀 위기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쉽지 않은 상황에서 무릎을 꿇고 기가 막힌 벙커 탈출을 보여줬습니다.
대단히 잘한 샷이죠. 그러나 그 다음에 있었던 버디 시도가 나갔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아주 실수나 다름없습니다. 남아있는 17번 홀도 만만하지 않고 또 18번 홀도 가장 어려운 홀 아니겠습니까?
네.
자, 여기를 어떻게 갈지.
커트 기타야마가 7언더파 선두, 잔더 쇼플리가 6언더파 2위, 타미 플릿우드가 5언더파 단독 3위, 김주형 선수가 오늘 두 타를 줄이면서 4언더파 공동 4위 그룹 선두와는 3타차 간격입니다.
톰, 오, 벗어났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갤러리 스탠드 쪽으로 공이
네, 앞에 튀어나온 둔덕이 있는데 거기를, 오,
이게 들어갔더라면 오늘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오.
자,
이렇게 되면 잰더 쇼플리에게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굉장히 긴 거리가 많이 남아있네요. 20m도 넘습니다. 거의 22m 가량의 어디가 남아있는데 한 세 번쯤 브레이크가 있지 싶어요. 저 위치에서는요. 네, 보시죠. 예, 다시 끝에서 조금 홀 쪽으로 도는 그런 경우가 나왔습니다. 파 됐어요. 잘했습니다.
예.
깃대보다는 한 3, 4m 왼편 쪽을 보는 게 아주 이상적이에요. 출발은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아, 거리가 조금 덜 나와야 되는데
예.
DP 월투어에서는 2승이 있습니다만은 아직 PGA 투어에서는 승수를 쌓지 못하고 있는 커트 기타야마인데,
김주형 선수입니다.
김주형.
오!
나이스 버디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주형도 두 홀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 공동선두와는 한타차 간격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우, 버디는 안 됐습니다.
커트 기타야마가 6언더파 공동 선두의 성적으로 일단 파이널 라운드를 마치게 됐고요. 이제는 클럽하우스에서 남은 선수들의 경기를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이건 바람의 영향, 앞바람이 불거든요. 그 앞에서요.
예. 들어갔더라면 다시 단독 선두로 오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16번 홀에서 버디 기운을 안고 파3 17번 홀로 이동했습니다. 김주형입니다.
거리를 잘 맞춰야 됩니다. 정확도 있는 샷을 구사하는데, 아이고, 그 뒤에서 경사 타고
야, 잘했습니다. Good shot입니다.
좋네요. 네, 참 영리합니다. 시작할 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더 르네상스 클럽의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지금 현재 파악하고 있는 20살의 청년 골퍼입니다. 약관이죠. 근데 경기 잘하고 있어요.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김주형, 네, 떨어집니다.
버디! 야, 이 일 낸다니까요.
야, 김주형 선수가 파이널 라운드에서 공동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연속 버디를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아시안 투어 이제 중계를 하면서 김주형 선수의 우승 중계를 했을 때 지금과 같은 표정 그리고 지금과 같은 약간 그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김주형, 네.
그런 게 만들어졌었던 기억이 있는데 18번 홀이 기대가 됩니다.
네.
I don't think it's
김주형 선수는 추격을 더 좋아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left side. I don't think it's gonna reach
김주형 선수의 미국 이름을 알고 계시죠?
I agree. Just a normal one.
톰 킴이죠.
어렸을 때 그 선물 받은 게 이제 그 탱크 엔진, 그 토마스 탱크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그걸 꽤 좋아했다고 해요. 자, 보기가 있었는데 2홀에 일단 파는 하고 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바람도 그렇게 강하게 불고 있지 않으니까 오늘의 샷감이라고 볼 것 같으면은 실수 없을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갔어요.
지금 치고 나서 공이 가는 걸 보고 공이 떨어지는 거 확인도 안 했습니다. 그만큼 잘 쳤다는 거죠.
그럼요. 네.
자, 이렇게 16번 홀과 17번 홀에서 연속 버디를 만들어내면서 이제는 남은 한 홀, 가장 어려운 18번 홀에서의 성적에 따라서 단독 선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김주형 선수입니다.
합니다.
다시 7언더파에 복귀합니다. 잰더 쇼플리도 경기 중후반에 다시 집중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Into out of the right, yeah?
Yeah.
Okay.
Is this ever long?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대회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 김주형.
I mean, it's like a mid smooth line, yeah? Like, you don't need to like kill it, but I think it's perfect. Yeah? Trust it.
저 티셔츠에 그 flow라고 하는 용어가 쓰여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그 사회학 쪽에서는 몰입이라고 하는 그 용어이기도 해요. 사실 김주형 선수가 상당히 경기에 몰입된 상태에서 지금 이제 플레이하고 있어요. 딱 맞아떨어지는 단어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맞았는데요. 어떨까요?
네, 조금 짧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조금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한 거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아시안 투어 두 번의 우승, KPGA 두 번의 우승을 보유하고 있는 김주형 선수가 생애 첫 DP월드 투어와 PGA 투어의 타이틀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From Seoul, Korea, Ju Young-hee.
영리하게 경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소개도 받고 이 대회에서는 3명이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 과감한 스트로크가 필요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파4 18번 홀, 김주형의 버디 시도.
19m는 조금 안 되는 거리.
좋아요?
오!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속도감, 방향 모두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타야마도 여기서 퍼트할 때 보면은 마지막에 약간 오른쪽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잘 파악했을 겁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잘했습니다. 김주형 선수가 합계 5언더파로 제네시스 스코티시 오픈 파이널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플릿우드도 노보기 게임 하다가 마지막 홀에서 보기하지 않았습니까? 김주형 선수도 똑같아요. 그러나 스코티시 오픈에 처음 출전하면서 상당히 참 top 5 안에 들어간 성적이 나왔다고 하는 것, 이건 참 대단한 겁니다.
많이 휘지 않겠죠? 오!
Eyes on it, Coach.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잘한 샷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잰더 쇼플리의 샷.
다시 한번 조던 스미스가 17번 홀 티잉구역에 올라왔습니다.
17번 홀 하면 조던 스미스입니다.
<laughs> 오늘도 잘했네요. 대단합니다. 17번 홀이랑 뭐 있나요?
오, 흘러내려. 뭔가 <laughs> 이 17번 홀이
<laughs> 됐군요. 차량 두 대 중에 한 대는 또 이 조던 스미스의 캐디에게 주어졌습니다. 장재호 사장과 함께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까지.
Come over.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올라왔습니다. 네.
파5 16번 홀 잰더 쇼플리의 이글 시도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금 약했군요. 하지만 버디를 예약해둔 잰더 쇼플리입니다.
예, 버디.
실수 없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8언더파로 올라서는 잰더 쇼플리, 이제는 2위 컷 기타야마와는 두 타차 간격이 됐습니다.
Hold your line.
1, 2, 3라운드하고 비교하면은 홀의 위치가 그리 나쁘지 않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우려했던 바예요. 예전에 김주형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명하게 방향 좋게 올라와서 뒤에 갔다가 흘러내려갔잖아요.
Yeah, I think it's on that top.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방향은 맞았지만 세기가 강하다 보니까 저렇게 뒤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저 위치에서 up and down 하기가 수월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어어어.
오, 강했습니다.
아,
또 한 번의 위기가 17번 홀에서 찾아오게 되네요.
자, 아우!
마무리를 짓는군요. 크게 한숨을 돌리고 있는 잰더 쇼플리입니다. 이렇게 되면 8언더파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행이에요. 퍼트 하려고 딱 섰을 때 그림자가 지금 그림자 쫓아서 오지 않았습니까?
예, 기가 막히네요.
이건 <laughs>
<laughs>
그냥 그림자가 알려주는 것 같았어요.
예, 파로 가는 길을 잘 가이드를 해줬었던 쇼플리의 그림자였고요.
예.
Yeah, you're right.
제네시스 스코티시 오픈 파이널 라운드, 이제는 마지막 조 선수들이 마지막 홀 티잉 구역에
You're right. How far is it? I mean, this is going to get to the fairway, isn't it?
Yeah.
위치했습니다.
Yeah, you can hit that like low
잰더 쇼플리가 일단 17번 홀의 위기를 파로 잘 막아낸 상황 속에서 가장 어려운 18번 홀을
You know what I'm saying? Right here.
On the tip of that crane is great.
만났습니다.
Yeah, perfect.
Okay.
Just left of that's fine.
Okay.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드라이버를 잡지 않고 지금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샷 구사를 했습니다.
잰더 쇼플리의 두 번째 샷입니다.
자, 흘러내려, 가지 못했습니다.
잰더 쇼플리도 참 우여곡절이 많았군요.
Championship and the Zurich Classic this year.
그렇게 이제 아버지의 훈육을 잘 따라서 이 대선수가 이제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He's also the Olympic champion. Please welcome onto the green from the USA, Xander Schauffele.
이번 대회에 우승을 하게 되면 아마도 세계 랭킹 순위가 10위권 안에까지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 잰더 쇼플리입니다. 볼부터 먼저 탁 때리고 체중은 왼발 쪽에 놓는 게 볼이 딱 깨끗하게 맞는 기본이 되는 것이죠. 체중이 왼발에 가 있는 게 지금 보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투펫 보기를 한다고 해도 우승입니다.
Good shot입니다.
그러나 기분 좋은 우승은 아니죠.
커트 기타야마가 간절하게 잰더 쇼플리의 플레이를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또 스치고 나가는군요.
이렇게 되면 17번 홀의 파세이브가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됐습니다.
그럼요, 네.
새로운 시대에 발맞춰 새로운 역사의 시작, 그 주인공은 잰더 쇼플리였습니다. 참 17번 홀의 파세이브가 아니었더라면 연장으로 갈 수 있었던 상황.
그래서 올해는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올해는 연장 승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잰더 쇼플리는 스코티시 오픈 우승을 발판으로 디오픈에서 또 한 번 어떠한 성적을 거둘지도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렇게 아직 이제 메이저 대회 우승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물꼬를 틀 수도 있는 잰더 쇼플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PGA 투어 이제 7승을 기록하게 됐고요. 6월 26일에 이제 트래블러스 챔피언십에서의 우승이 있었던 잰더 쇼플리가 채 한 달이 되기도 전에 하나의 우승을 더 추가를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정의선 회장이 시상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밝게 또 웃는 모습의 잰더 쇼플리.
I don't know where I'm supposed to kiss this thing.
상금 19억 원의 주인공이 됐고요. 고급 SUV까지 보상으로 얻게 됐습니다. 자, 최종 순위 다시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잰더 쇼플리가 7언더파로 이 대회 우승자가 됐고요. 커트 기타야마가 6언더파로 단독 2위, 김주형 선수가 오늘 세타를 줄이는 활약 속에 5언더파, 쇼플리와 두 타차 3위에서 이 대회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번 대회 도움 말씀의 원영준 해설이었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영식이었고요. 늦은 시간까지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